이 정도면 됐나요? 뭘?
귀엽다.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아,
찍어서 보내줘.
방송은 자세.
힘들려.
자, 9시, 자, 본격 방송. 자, 준비. 레디. 자, 방학식 9시 10분입니다. 방학식 시작하겠습니다. 자, 셋, 둘, 하나, 큐. 지금부터 1학기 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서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녹음 반주에 맞추어 1절만 부르겠습니다. 레디 큐. 네. 다음은 7월 대회 시상대에 대해 교장 선생님께서 시상해 장면을 동영상으로 시청하겠습니다.
여기다 두시고 하는구나.
레디 큐. 다른 애들 영상 보여줘야 되는 거 하나만 주세요.
응. 아싸, 오늘은 4교시 한다.
거의 3교시 같은 4교시랄까?
그러면
아, 진짜?
대박이다.
딩딩딩딩. 그거 누구 거?
오케이. 자, 그만.
아, 그거 니네 거일걸?
다음은 교장 선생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학생 차렷 인사 바랍니다.
미친놈.
자, 건강하고 안전한 여름방학을 보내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교과 제창이 있겠습니다.
극한 직업이었어. 뭐야,
이상으로 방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싸. 아니, 저 교과 하나도 모르는데.
나도 여기서 갑자기
자, 마지막 한 번 더 하고 안내 진짜 안내 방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마지막 연습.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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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옷 귀엽지?
자,
그렇다고 하면 뻥.
본방송 전 마지막 연습. 자, 아나운서 안내, 1차 안내, 레디, 큐.
방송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방학식이 있을 예정이오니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TV를 유선 채널로 맞춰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여보세요.
잠시 후 방학식이 있을 예정이오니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TV를 유선 채널로 맞춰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번에는 되고. 아, 그랬구나. 이제 우리 방송 시작할 시간인데? <laughs> 일단 그러면 오늘은 내 유튜브 링크를 보내줄 테니까요. 그걸로 보시고, 예. 그리고 거기 한번 불러볼게요.
1분 전. 1분 전.
자, 2차 안내 방송 레디 큐.
방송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방학식이 있을 예정이오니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TV를 유선 채널로 맞춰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방학식이 있을 예정이오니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TV를 유선 채널로 맞춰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
지나가잖아.
어? 어. 자, 좋아요.
진짜.
자, 그 다음에 9시 방학식 거기 연습 마지막 해보겠습니다. 자,
아, 진짜 해야 되는데.
아니야, 9시 10분부터 시작이야. 자, 요거 끝나고 바로 하면 돼.
9시 안
자, 레디 큐. 지금부터 1학기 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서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어 경례. 오케이, 바로. 다음은 애국가 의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녹음 반주에 맞춰 1절만 부르겠습니다. 레디 큐. 오케이. 다음은 대회 수상자에 대해서 시상 장면을 영상으로 시청하시겠습니다. 레디 큐.
슈레디.
오케이. 다음은 교장 선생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학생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오케이. 자, 건강하고 안전한 방학 보내세요. 다음은 교가 지창이 있겠습니다. 야, 너 가서 카메라 좀 맞춰. 아니, 인사야, 네가 맞춰. 너는 그거 하고. 다음은 교가 지창이 있겠습니다. 레디 큐.
오케이. 자, 이상으로 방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야, 아나운서. 자, 정식 1차 안내. 자, 이거 이제 교실로 나가는 거야, 방송.
진짜 하는 거예요? 아씨, 어떡해. 아, 진짜 음료수 먹고 있었는데. 아, 탄산이.
자, 지금 교실의 방송 다 앰프 다 켰으니까 지금부터 저기 떠들면 안 돼요. 지금부터 나라는 소리는 다 교실 나갑니다.
쌤, 마이크 켤까요?
야, 마이크 켜고 닫고 잘해야 돼.
자, 마이크 켜고 닫고 끄고 켜고 잘해. 자, 1차 안내. 자, 지금부터는 진짜예요.
네.
자, 준비. 자, 1차 안내 레디 큐.
방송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방학식이 있을 예정이오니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TV를 유선 채널로 맞춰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방학식이 있을 예정이오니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TV를 유선 채널로 맞춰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틀렸다. 아.
야, 서영.
응?
오케이.
내가 선생님 그렸어.
자, 3분 있다가 2차 안내 방송하겠습니다.
아, 진짜 틀렸어. 어떡해. 아, 틀렸어. 틀리면 안 되는데.
선생님. 뭐야, 잠깐만요. 이거 봐요.
뭐 이게 나야?
선생님이에요. 네, 해요.
야, 나도 여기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그려줘.
아, 내가 이거 아침 방송에 방학식으로 봤네.
방학식 내버려둬. 다음에 또 바꿔.
쌤 없어. 쌤 없어. 누가 미래고 누가 서영이니? 아니, 이게 미래고 이게 서영이고 이게 지민이고 이게 윤서고 이게 사랑이야?
어, 선생님.
나 왜 이 뒤에가 있고 다리가 짧아? <laughs> 나 왜 2등신?
괜찮아.
야, 유튜브 지금 방송하고 있어?
네.
나 왜 4등신이야?
카메라 나오니? 카메라 되니?
나 다리 겁나 길게 해줬어.
아니, 2번은 네.
저거 교장 선생님 것만 돼? 네, 알았어.
4.5등신.
얘는 완전 아, 하나, 셋, 넷.
하나, 둘, 넷.
얘 4.5cm. 얘 다리가 짧네 여기.
아, 진짜네?
나 혼자 떠 있는 거야.
하나,
아, 얘 또 있어. 얘 초능력자야.
얘도 4등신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있는 사람 다 4.5등신이고 여기 있는 사람 다 4등신이야.
이게 미래고 이게 서영이고 이게 미래고 이게 서영이가 떠 있는 거야.
<laughs> 살짝 그런 느낌도 있다.
<laughs> 미래랑 나랑 비슷하게 비싸게 그리셨는데, 쇼?
너의 목소리가 나온 거야.
아, 틀렸어. 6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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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분.
자, 아니야, 아니야. 되게 빨라. 아직 아니야. 아직 4분이야.
4분이요.
아, 4분.
아직 4분이야. 되게 빨라.
아이, 참네.
우리도 에어컨을 틀어놓으면 춥잖아.
자,
여기 에어컨도 없었잖아. 우리 겨울에 여름에 얼마나 힘들었어.
응.
아, 진짜요?
그럼 여기 에어컨 없었어. 여름에 겨울에 방송하려면 진짜 여기 엄청 덜덜덜덜 떨고 하고 겨울에.
아, 근데 그때는 마스크 안 썼지 않아요?
여름. 그럼 마스크 안 썼지. 그래도 덥지.
아, 저 그때 그래도 덥죠, 그래서.
어, 그래도 덥지.
자, 우리 임시 안내 방송하겠습니다.
뭐.
자, 큐입니다.
<clears throat> 아, 긴장돼.
자, 앰플 켰어요. 지금부터 말하는 소리는 다 교실로 나갑니다. 자, 레디, 큐.
방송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방학식이 있을 예정이오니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TV를 유선 채널로 맞춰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방학식이 있을 예정이오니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TV를 유선 채널로 맞춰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또 발음이 좀. 여기서 그냥 다 하고 갈래. 방학식 다 하고 갈래.
아, 이게 어떻게 하지?
10분에 시작할 거야. 4분 남았어요. 자, 급하게 화장실 갔다 올 사람 지금 얼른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윤서야,
10분에 시작할 거야. 4분 남았어요. 자, 급하게 화장실 갔다 올 사람 지금 얼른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이거 보니까
10분에 시작할 거야. 4분 남았어요.
지민아, 같이 화장실 갔다 오면.
10분, 10분부터죠?
아, 싫어.
예, 시간이.
아, 싫어.
아, 조금 시간이 있구나.
싫어. 윤서랑도 가고 너랑 갔다 올
아, 갔다 와.
야, 그 얘기하는 동안 빨리 갔다 와.
거야. 난 내가 그렇게 귀찮니?
얘들아, 그렇게 얘기할 동안 빨리 갔다 오래.
어, 어.
가자. 가자. 서영이 가자.
나도 가?
나 맨발 젠장.
가자.
맨발이야? 내 신발 줄까? 나 여기 있을 테니까.
아, 아니야.
야, 일로 와봐. 신발 신고 가.
고마워.
영희는 2학기 때 오면 그려줘.
응?
영희.
영애?
응.
아, 맞다. 영애도 그려야지. 그래. 영애 자리라고 써놨지. 영애. 선생님 그거.
여기 이거 있었네. 내 글씨체를 보여줘.
다 마스크 쓰고 있네. <laughs>
개인아.
빨리 우리 서영 아니다.
아니, 신발.
진짜.
아, 나 양말이
자, 자리 잡으세요.
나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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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시작 1분 전이야.
나 이거
죄송해요.
자, 자기 자리.
<laughs> 양말.
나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내 양말.
너는 왜 아나운서 내려와. 그 다음에 될 거야.
양말이 겁나 커. 야, 그래서 계속 내려가는데.
자, 자기 자리 잡으세요.
에, 내 자리다. 너 구경해 그럼. 아, 머리가 안 남아요, 선생님.
응?
내가 바꿀래. 서야.
윤서야, 우리 교무 선생님 위에 머리 공간 조금 남게.
네?
너무 너무 타이트하게 잡았어.
제가 맞춘 게 아닙니다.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진짜. 아,
아, 여기에도 있네. TV에도.
뭔가 이상하지 않아? 뭔가 삐뚤 것 같지 않아?
저 TV가 교실에 나가는 거야. 똑같은 이거랑 저거랑 똑같은 화면.
너무 큰일 났다. 됐어?
됐어.
됐어?
얘들아, 됐어? 됐어, 얘들아? 봐봐, 선생님. 아니, 내 머리 쪽이.
시작할까요?
어, 시작해도 돼요.
시작할까요? 9시 10분에.
시작해도 돼.
야, 머리
딱
자, 9시
쪽이 너무 타이트한데?
10분이네.
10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 준비됐나요? 카메라 레디? 됐니?
됐어, 얘들아?
됐어요. 됐어. 그 정도면 됐다. 오케이. 아, 좋아요.
극한직 카메라.
자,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왜? 자,
좀 밑으로 내릴까?
응.
됐어, 됐어.
교무 선생님 얼굴 작게 나오게 해주려고?
이거 들어야 되나? 내가 잡고 있어.
네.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는 거야.
괜찮아, 난 안 나와도 돼.
됐어요? 됐어요?
저 시작해.
카메라 완료? 오케이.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셋, 둘, 하나, 큐.
아이고, 힘들다.
지금부터 2021학년도 여름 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실에 있는 선생님과 학생들은 자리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난 좋으니까 뭐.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녹음 반주에 맞추어 1절만 부르겠습니다.
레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강원도지사기 육상대회와 청소년 과학탐구대회에 참가하여 입상한 학생들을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레디, 큐. 이름 맞지? 다 끝나갑니다.
귀여워.
그 모니터가 없잖아.
그 다음은 교장 선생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사랑합니다. 우리 평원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무척 기다리셨죠? 네, 오늘 방학이라서 전부 다들 너무나도 기쁘고 또 즐겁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학교 왔을 거예요. 1학기 동안 여러분들을 정말 성실하고 또 최선과 또 열심으로 가르쳐 주신 우리 평원초등학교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방학을 맞이하였으면 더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교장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방학을 맞아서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첫째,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집안일을 찾아서 하기. 여러분들 이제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마 여러분들 부모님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할 일이 더 많아졌을 거예요. 그래서 빨래를 갠다던가 아니면 방 청소를 한다든가 설거지를 한다든가 여러분들이 내가 할 수 있는 집안일이 무엇일까 생각해서 조금이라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일손을 많이 덜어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에는 에이 뭐 내가 요거 조그만 거 이거 하나 해가지고 엄마 아빠가 뭐가 도움이 될까 이렇게 생각할지는 몰라도 엄마 아빠에게는 여러분들이 하는 아주 조그마한 일도 굉장히 기쁘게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집안일을 조금씩 조금씩 스스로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내가 이거 할 수 있네 하고 자신감도 갖게 되고 내가 이제 다음에는 요것도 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앞으로의 자신감도 또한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안일을 가볍고 작은 일이라고 생각해서 무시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아, 나는 뭐 한번 해봐야지 하고 꼭 결심을 하고 집에 가서 부모님하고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자세하게 잘 배워서 부모님의 일손을 좀 도와드리는 그러한 여름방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 나는 이거를 조금 잘 못했어. 나는 요 부분이 조금 부족해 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학교 다닐 때는 너무 바쁘죠, 여러분들도. 그러다 보니 그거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제 방학이 되면 여러분들이 시간이 학교 다닐 때보단 조금 더 많아졌죠. 그래서 내가 뭔가 좀 부족을 했어. 운동이 부족했으면 운동에, 또 내가 어떤 공부에 뭔가가 부족했으면 그 공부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그동안에 부족하다고 느꼈던 것들을 찾아서 이번 여름방학 동안에는 조금 그 부분에 여러분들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은 2학기에는 그런 여러분들이 부족했던 걸 많이 좋은 수준으로 향상시켜 가지고 2학기를 또 잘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학 동안에 여러분들 정말 즐겁고 행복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입니다. 여러분들 물놀이 갔을 때 물놀이 안전 꼭 지켜주시고, 무엇보다도 지금은 코로나가 굉장히 많이 지금 4차 유행 시기예요. 그래서 너나 나나 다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모인 곳 이런 곳에는 가급적이면 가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잘 지켜왔던 방역 수칙을 잘 지켜서 전부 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방학생활 잘하고 정말 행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2학기 때 다시 만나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학생 차렷. 경례.
자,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교가는 녹음 반주에 맞추어 1절을 부르겠습니다.
레디 큐. 아니, 아니, 아니.
동영상이. 네.
이상으로 여름방학식을 마치겠습니다. 예, 즐겁고 행복한 여름방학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수고하셨어요.
됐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했어.
수고했어.
그래. 너희들도 한 학기 동안 고생했어.
네.
그래.
머리 안녕히
아,
2학기 때 또
가세요.
다음에 해.
보자.
네.
2학기 때 또 보자.
갈게요.
우리 미래는 엄청 바빠.
개학식 날 봐, 개학식 날.
<laughs> 아끼는 데가 없어.
개학식 날 봐.
아, 원래
<laughs> 아, 미래가 저기 저기에.
응.
미래 원래 카메라인데 오늘 저기 저 영상기술 담당하는 애가 현장 체험학습을 갔어요.
응. 아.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익혀가지고 지금 둘이 왔어.
<laughs> 괜찮다.
그랬구나. 그래. 다들 수고했어. 잘 지내다가.
네.
응.
쓰레기 버릴 데 없나요, 선생님?
쓰레기는 너네 교실에 쓰레기통 있잖아. 가지고 올라가. 자, 자기 거 다 끄고 카메라, TV, 컴퓨터 다 끄고.
아, 너 꺼야 되겠다.
어? 어.
써요.
어, 어. 다 끄고. 자, 수고했어. 자, 다음.
안녕.